틈트미 중국어 문광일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어, 여러분들 오늘 할 게 지금 굉장히 좀 중요한데 이제 좀 어려워져요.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전치사라는 겁니다. 여러분 개사라는 어법 부분을 할 텐데 여러분 이 용법을 잘 모르시면 앞으로 중국어 정말 어렵습니다. 잘 따라오시고요. 여러분 전치사 곧 개사라는 건 해석이 이런 식이에요. 어디 어디에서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향하여 쪽으로. 앞에 보면 다 이렇게 지렁이 하나씩 있죠. 얘네들이 사실은 누구냐면 명사예요. 그래서 에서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그 단어 혼자 쓰지 않는다는 거죠. 뭐냐? 뒤에 지렁이 하나, 곧 명사를 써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렵잖아요. 그럼 이렇게 가자고요. 자, 개사의 위치는 주어를 쓰고요. 계명동, 계명동, 계명동. 개사, 명사, 동사를 외우세요. 계명동, 계명동. 지금 따라하고 계시죠? 계명동. 욕 아닙니다. 이 계명동 아니에요. 자, 대표적인 첫 번째 개사입니다. 在를 할 거예요. 在,在. 이 단어 모르면 여러분 분명히 헤맬 일이 많아 생기니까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요. 在 뒤에 명사, 장소나 시간을 붙여서 在 명사 하면 해석이 뭐냐면 어디 어디에서라는 해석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 집을 붙이면 뭘까요? 在家 하면 집에서 이렇게 해석되는 거예요. 위치 잘 기억하세요. 자, 예문 봅니다. 我在家吃饭. 나는 주어잖아요. 吃饭까지는 배웠죠. 밥을 먹는다. 근데 이 앞에 在가 오면서 在家 연결돼요. 在는 어디 어디에서 뒤에 오는 단어가 그 어디라는 장소라고 그랬으니까 집에서, 나는 집에서 밥을 먹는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我在首尔大学学习.我在首尔大学学习. 나는, 자 여기까지. 일단 동사는 学习니까 나는 공부한다. 근데 어떻게 어디에서 首尔大学 하면 서울대학교에서 공부한다 이런 말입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입니다. 여러분 이제 在라는 단어 뒤에 哪儿 이 단어를 붙여서 평소에 대화법 있어요. 여러분 어, 무지하게 급한데 이 문장 모르면 어버버하다 바지에 쌀 일이 생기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洗手间,洗手间 화장실입니다. 그럼 주어를 앞에 놓고요. 뒤에다가 在哪儿,在哪儿,在哪儿 쓰면 돼요. 그럼 뭐다? 洗手间在哪儿,洗手间在哪儿 화장실 어디에 있습니까? 이런 말이에요. 그럼 他를 집어넣으면 他在哪儿 그는 어디 있습니까? 이런 말이야. 아빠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럼 뭐래? 爸爸在哪儿? 아빠 어디 있습니까? 이런 말이야. 한 가지 참고. 여러분 중국에서는 洗手间보다 더 많이 쓰는 게 厕所,厕所,厕所 화장실입니다. 한국말로 조금 뭐 측간, 뒷간 좀 이 정도인데 회화할 때는 여러분들 厕所를 많이 써요. 어떻게 할까? 화장실 어디에요? 시작. 厕所在哪儿?厕所在哪儿? 됐죠? 자, 네, 마지막. 여러분 在 뒤에 시간도 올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거 보시면 我在下午三点去.
여러분, 三点은 세 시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외웠죠? 三点 세 시에. 해석은 이거예요. 나는 세 시에. 근데 어제 세 시? 下午 오후라는 뜻입니다. 오후 세 시에 간다 이런 말이야. 이런 단어들은 나중에 이제 연결해서 할 테니까 모른다고 뭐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시고 넘어가세요. 좀 길게 설명했는데 오늘 한 거 정말 중요해요. 여러 번 보고 반복하세요. 좋은 날들 보내시고요. 고맙습니다. 저는 틈틈이 중국어의 문광일이었습니다.